안녕하세요. 언제나 싸고 좋은 물건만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뛰고 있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천사백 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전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보면서 위치 및 경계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매토지는 공주시 유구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매매토지에서부터 아산시까지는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세종시까지는 사십 분, 공주시까지는 삼십 분 거리에 있고요. 어, 광덕사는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있으며 마곡사까지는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본 매매토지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매토지는 지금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길쭉하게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이 차선 큰길에서부터 차로 일 분 정도 거리에 오면은 본 매매토지로 도달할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 지금 비포장된 이 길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 본 매매 토지는 지금 두 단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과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높이 차이는 약 한 이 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주변으로는 산들이 온통 둘러싸여 있어 공기가 매우 좋고요. 그리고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 마을을 모두 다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곳은 예전에 우산대 지금은 소는 키우지 않고 있고요. 이쪽이 동향이고 지금 표시되는 곳이 남향입니다. 그러면은 현장에서 현장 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매 토지로 들어오는 길은 양갈래로 나눠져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포장된 길을 따라서 어, 본 매매 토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밑에 방면에 비포장 도로를 따라서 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 도로 부분은 밑에 있는 비포장 도로와 위에 포장 도로를 모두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사용 승낙을 다 받아놓은 토지입니다. 본 매매 토지 경계로서는 파랗게 펜스를 쳐놓은 부분이 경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 토지와 아래쪽 토지 모두 다 어린 묘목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요. 호두나무 묘목이라고 합니다. 지금 본 매매 토지에서 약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심어진 호두나무가 있는 광덕사가 있어서 그런지 이쪽에 호두나무 묘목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본 토지가 매매가 된다 그러면 이 호두나무는 팔월달 이전까지는 모두 다 이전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어, 경계 주변으로 해서는 호두나무를 심어주신다고 합니다. 본 매매 토지는 길이는 약 백사십 미터 정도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위층과 아래층 폭을 살펴보면 약 사십이 미터가 나오고요. 매도의 말에 의하면 지금 보시는 곳이 토지의 제일 뒤쪽인데요. 아, 이쪽에 건물을 지으신다 그러면 어, 매우 풍수적으로나 좋은 위치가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예전에 이곳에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밭으로 되어 있는 본 매매토지 뒤쪽으로는 조그만한 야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도 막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어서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가 있는 풍광 좋은 곳에 자리 잡은 곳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전원주택을 지으신다 그러면 조망권이 아주 잘 나오는 전원주택지가 될 것 같고요. 어, 지인이나 친척들 모여서 세네 채의 집을 짓고 모여서 사신다고 해도 매우 좋은 곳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또 한 가지 추천 용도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곳에 펜션이나 글램핑장을 하셔도 괜찮은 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을과는 떨어져 있어서 펜션 영업을 하셔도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으로는 마곡사와 강덕사가 있어서 볼거리와 먹거리가 근처에 가깝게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 매매토지 물건 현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매토지는 공주시 유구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산시까지는 십 분 거리에 있고요. 공주시는 삼십 분, 세종시까지는 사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용도지역으로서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평수는 천사백 평 정도 되고요. 조용하고 공기 좋고 조망권이 아주 좋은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싼 땅에 넓은 전원주택지를 찾는 분이나 아니면은, 어, 세네 채의 집을 짓고 같이 모여 사실 땅을 찾는 분, 펜션이나 글램핑장 땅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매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천사백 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본 토지 매매 가격은 주변 시세보다 오만 원이 저렴한 이십만 원입니다. 총 토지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요. 지금까지 주변 시세보다 오만 원이 저렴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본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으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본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